안녕하세요. 네이버 카페 재경사를 운영하고 있는 등대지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저를 처음으로 찾아올 때 궁금했던 내용들을 한 두 가지로 함축을 시켜서 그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처음에 저희 재경사를 찾아왔을 때 명도에 대한 부담감? 그런 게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부동산 경매가 실제 진짜 돈이 되는지 수익 실현이 가능한지에 대한 부분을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주제를 갖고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선 부동산 명도는 점유자를 내보내고 부동산을 인도받는 과정을 명도라고 해요. 재경사 멤버분들이 저한테 어, 명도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하시는데, 저는 명도를 잘하는 방법보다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점유자가 어떤 상황이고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에 따라서 명도의 방향성이 나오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생각하는 명도는 점유자와 협의를 봐서 마무리를 짓는 게 좋은데, 낙찰자는 어떤 상황이 어떻게 벌어질지 점유자가 어떤 것을 원하는지에 따라서 하나를 주고 나도 하나를 취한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점유자가 이사비를 요구를 하면은 적당한 이사비를 주면서 낙찰자는 명도의 기간을 좀 줄여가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 상대방에서 원하는 조건이 있으면 어 나도 원하는 조건을 하나 제시하고 이제 서로 원하는 조건을 충족해, 충족시킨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예전과 달리 이 부동산 경매가 흔히들 말하는 뭐 대중화가 됐다 또는 보편화가 됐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확실히 제가 예전에 처음 시작했을 때하고 많이 달란 게 이게 인식들이 많이 달라졌어요. 실제 점유자가 낙찰자한테 무조건적인 저항하는 것보다는 협의를 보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요. 생각보다 서로 간의 협상으로 끝난 명도 건들이 많고, 지금 재경사 안에서 낙찰을 받은 건수는 백 건이 넘는데, 이제 백 건을 낙찰을 받는 중간에 실제 점유자가 그 부동산을 방화를 한 적도 있고 유치권을 행사하는 경우들도 있었는데 단 한 번도 명도가 안 된 적은 없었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는 점유자와 만나서 협상 테이블에 같이 앉아야 돼요. 어떤 분들은 점유자를 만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우니 전화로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화로는 절대로 명도가 안 돼요. 점유자를 만나서 우선 그 사람이 원하는 또는 그 사람이 처해 있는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가 돼야 되고, 그리고 대면을 했을 때 수월하게 끝날 수 있는 일을 굳이 명도에 대한 이제 점유자를 만나야 된다는 이 부담감 때문에 못 만나면은 오히려 더 명도가 길어질 수 있는 상황도 벌어지고 실제 그런 상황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점유자를 우선 일단 만나라. 만나서 그 사람이 원하는 조건을 한번 들어보고 너무 무리하지만 않으면은 적정선에서 서로 조율점을 찾아봐라. 그러니까 제가 우리 멤버들한테 얘기하는 게 뭐 악착같이 명도비 아끼려고 하지 말고 받을 때 잘 받아라.
본인이 시세조사를 잘해서 싸게 매입하면은 점유자한테도 이사비를 조금 여유 있게 드릴 수 있으면 오히려 명도하는 과정에서 잘 이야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너무 명도비를 아끼려고 하면은 오히려 점유자도 본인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살 때 잘 살아. 살 때 잘 사면은 점유자한테도 조금 더 베풀 수도 있고, 이런 부대 비용들을 아낀다고 실질적으로 좋은 그림이 나오진 않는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명도는 부동산 경매를 투자하는데 하나의 과정일 뿐이다. 그렇게만 인지를 하시면 되고요. 부동산 명도로 인해서 경매 투자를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런 중차적인 이런 문제점이 되진 않는다. 이런 거를 꼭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처음이 힘들지 두 번째는 처음보다 수월하고 횟수를 거듭할수록 명도에 대한 거부감은 자연스럽게 없어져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생긴 게 뭐냐면은 투자를 하면서 명도에 대한 부담감보다는 실제 부동산을 투자를 어떤 부동산을 취득할까에 대한 부분에 더 집중을 하시더라고요. 경매가 실제 돈이 되는지, 남들은 부동산 경매에서 돈을 벌었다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들어도 확신이 안 생기니까 우선 재경사를 찾아와셨던 분들이 저한테 이제 물어보는 거죠. 이제 진짜 돈이 되냐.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떤 일이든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은 다 달라진다고 보여져요. 저는 지금 자신 있게 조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부동산 경매 투자는 분명하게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어떤 방법으로 어떤 방향성으로 가는 게 가장 중요해요. 부동산 투자는 정말 여러 가지의 투자 방법이 있어요. 뭐 일반 매매도 있고 갭 투자도 있고 분양에 투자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부동산 경매가 리스크가 없다라고 주장하고 싶은 부분이, 예를 들어서 갭이나 일반 매매는 취득과 동시에 부동산 시세가 돼요. 근데 부동산 경매는 내가 현장 조사를 하고 시세가 파악이 되고 그 시세보다 난 얼마만큼 싸게 살지 결정해서 입찰가에다 적용을 하고요. 낙찰이 되는 순간 수익으로 직결이 돼요. 시세보단 우선 싸게 사니까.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경매 투자는 그만큼 리스크가 좀 적다. 예를 들어서 주식 투자는 매일매일 시세가 달라지고 오를 때도 빨리 오르고 내릴 때도 빨리 내리는데, 부동산은 오를 때도 서서히 오르고 내릴 때도 서서히 내리기 때문에 낙찰자가 그에 맞게끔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은 충분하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저는 부동산 경매 투자는 리스크 관리가 가능하다. 또 하나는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부동산 경매 투자는 낙찰을 받았을 때 취득과 동시에 최대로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야 돼요. 낙찰을 받고 등기 비용이라든가 명도비라든가 인테리어 비용을 과하게 아끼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내 부동산을 최대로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내 부동산을 좋게 평가를 해주고 내 부동산을 누구보다 잘 팔아주고 제값을 쳐줄 사람을 찾는 거예요. 중개인이 되겠죠. 임장조사할 때도 시세를 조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내 부동산을 잘 팔아줄 수 있는 사람을 임장활동으로 찾는 것도 투자자의 몫이다. 우리가 부동산 경매를 낙찰을 받으면은 인근에 있는 부동산 업자분들하고만 거래를 하려고 하고 그분들한테 의존도만 생기죠. 근데 인근에서 조금 벗어나도 매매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또 따로 계세요. 그런 분들을 찾는 것도 투자자의 몫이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그런 분들을 갖고 나만의 투자의 인프라를 구축을 하면은 나중에 그 인근에 또 내가 투자할 물건이 나왔을 때 그 시세 조사를 하는데 상당한 이점이 있고 용이해요. 왜 그러냐면 입찰 전에 그 부동산을 정말 잘 팔아줄 사람이 저건 얼마에 팔아줄 수 있다 라고 얘기하니까 그거에 맞게끔 나는 입찰가를 선정해서 만약에 그 금액에만 낙찰이 되면은 낙찰과 동시에 수익으로 직결이 돼요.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인근에 있는 중개사분들 중에서 또는 매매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을 찾아갖고 나만의 투자 인프라를 구축해 보셔라. 이 말을 조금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